젊은 층에 집중됐던 문화예술교육의 대상이 어린 학생들에게도 확대되고 있다. 뷰티풀 라이프! 오늘은 마음으로 부르는 우리들의 노래, 꿈다락 토요문화학교로 달려가보자. 새로운 문화지역으로 급부상하고 있는 연수지역의 문화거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연수문화원. 강의실에선 피아노 소리와 함께 학생들의 노래가 울려 퍼진다. 매주 토요일에 열리고 있는 꿈다락 토요문화학교 차오름에서 자신들이 만든 노래를 부르는 중이라고. 꿈다락 토요문화학교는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문화예술회관 연합회가 전국의 아동 청소년들에게 문화예술교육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한 문화사업이다.
그 마음으로 부르는 우리들의 노래 오늘 음악 발표회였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그 마음에 있는 거를 좀 끄집어내서 어, 이야기하고 그거를 글로 만들어서 또 곡을 붙여서 이렇게 노래를 만든 겁니다. 네, 짧은, 짧은 시간이었지만 팔 주라는 그 시간 내에 매주 토요일마다 여덟 번에 걸쳐서 어, 오늘 이런 자리가 마련됐고요. 또 아이들이 그동안에 하는 동안에 너무 그 즐겁다 그럴까요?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저도 많이 행복했습니다.
마음으로 부르는 우리들의 노래. 그동안 학생들은 놀이를 통해 음악 이론을 쉽게 배우고 자신들의 다양한 생각을 노래의 가사로 만들고 거기에 곡을 붙여서 노래로 재탄생시키며 성취감도 느꼈다. 뿐만 아니라 소리나는 악기도 직접 만들어 큰 소리, 작은 소리, 높은 소리 등 소리에 대해 탐색하는 시간도 가지며 학교에선 느낄 수 없는 색다른 즐거움을 맛봤다는데.
물론 이렇게 여러 가지 자기 생각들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매체들이 많이 있지만 음악은 늘 이렇게 일상에서 생활에 되는 것이기도 하고 어, 그런 점에서 아이들이 조금 더 이렇게 친근하게 가까이 다가설 수 있고 아무래도 뭐 이렇게 기술적인 것보다는 아이들의 몸짓이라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표현하는 데 있어서 음악이 없으면 솔직히 이렇게 잘 표현이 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일상생활에서 늘 가까이 할 수 있는 음악으로 아이들이 표현할 수 있다는 거는 어, 특별히 생각하지 않아도 어떤 공간이나 어떤 시간이나 이런 데 구애받지 않고도 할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이기 때문에 조금 더 자유롭게 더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어, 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신들이 만든 노래기에 더 즐겁고 더 자신감 있게 큰 소리로 부르는 아이들. 놀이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졌지만 음악에 좀 더 가까워지고 음악을 좀 더 이해하는 배움의 시간들.
짧은 시간 동안 배운 노래를 봉사센터에 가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께 이렇게 노래를 불러드리니까 정말 뿌듯하고 뭔가 기분이 즐거웠습니다.
음, 그 선생님이랑 노래 만들고 선생님이랑 악기를 만드는 게 재밌었어요.
근데 뭔가 변화되는 것들을 볼 수 있겠죠?
마음으로 부르는 우리들의 노래, 음악 발표회. 팔 주 동안 열심히 배우고 연습한 것을 발표하는 날. 자녀들이 그동안 준비한 것을 직접 보러 온 학부모들. 부모들 앞에 설레는 마음으로 선 학생들. 기존 동요에 가사를 만들어서 부르고 장구에 맞춰 부르기도 한다. 자신들이 직접 작사한 노래에 발표회까지 하니 오래도록 우리 아이들 마음속에 가장 큰 울림으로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을 것이다.
기쁠 때 부르는 노래, 우울할 때 부르는 노래, 여러 가지 노래를 변경해가지고 가사를 우리만의 노래를 만들어보는 걸 여러 가지 만들어봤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이름 꾸민 거랑 그리고 규칙을 노래로 만드는 걸 시도해봤어요. 좋고 기분도 상쾌해져요.
발표회는 점점 막바지로 접어드는데 언제 내 아이가 만든 노래를 들어보랴. 휴대폰으로 아이들 모습을 담아도 보고 우리 아이들 준비한 공연을 열심히 율동까지 하면서 최선을 다해 즐기는 중이다.
저희들이 사실 긴 시간은 아니었고 짧은 시간이었는데 그 짧은 시간 동안에 아이들이 솔직히 노래를 만든다는 거는 쉽지 않은 작업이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아이들이 그 과정을 굉장히 즐겼고 또한 저도 아이들의 어떤 그런 에너지를 받아서 즐겁게 수업을 할 수 있었고요. 어, 조금 더 시간이 더 많았다고 하면 아마 더 다양한 아이들의 생각을 더 들을 수 있고 그걸 또 음악으로 표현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이렇게 좀 풍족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네.
프로그램이 팔 주 프로그램인데 아이들이 와서 너무 즐겁게 수업한다고 항상 말했거든요. 그 수업한 게 오늘 공연에서 나왔던 것 같아요. 아이들이 스스로 작곡해서 부른 노래가 너무 이뻤어요.
그동안 수고한 학생들과 학부모들을 위한 퓨전음악 창작소 더율의 특별한 공연. 보는 이들도 숙연해지게 만드는 우리나라 대표 민요 아리랑. 대금 연주로 들으니 더욱더 구슬프게 느껴진다. 연수문화원은 앞으로도 마음으로 부르는 우리들의 노래처럼 지역 주민이 직접 참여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지역 문화 발전을 위해 앞장설 것이라고 한다.
네, 저희 문화원에서는 그 꿈다락이라는 그 프로그램을 이번에도 진행을 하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지난번에는 초등학교 대상이었지만 이번에는 중학교 대상입니다. 그래서 중학교 아이들이 그 마음속에 꼭꼭 감추어뒀던 고민들, 그리고 앞으로 해 나가야 될 그런 것들을 연극으로 표현하는, 몸, 몸으로 표현해서 어, 어떤 그 스트레스를 좀 해소하고, 어, 당당하게 맞서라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진행할 겁니다.
어린 시절의 특별한 배움, 특별한 시간, 특별한 만남. 성공한 사람들 중엔 어린 시절에 어떤 특별한 순간을 통해 꿈을 가지게 되고 그 꿈을 키우며 열심히 노력했다는 사람들이 많다. 음악을 매개로 사회와 소통하면서 자신감, 성취감을 얻은 시간 속에서 우리 아이들은 오늘 어떤 꿈을 꾸고 어떤 희망을 갖게 됐을까? 오늘 느낀 재미만큼, 오늘 보여준 열정만큼 우리 아이들 큰 꿈을 꾸며 이 세상과 소통하고 사랑하며 그 꿈을 펼쳐나가길 뷰티풀 라이프에서 응원, 또 응원해본다.